네, 보조 주방이 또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거실 한쪽으로 앉아서 이렇게 티테이블 공간, 네, 잘 나와 있는 모습, 그리고 네, 저렇게 장식장도 예쁘게. 아, 네, 어느 하나 뭐 인테리어. 안녕하십니까. 우리 고객님들한테 딱 맞는 집을 소개시켜드리는 권세웅입니다. 저는 안산 와동에 나와 있습니다. 와, 고급주택의 끝판왕. 저는 안산에서 이보다 좋은 집을 본 적이 없습니다. 단독 세대로 딱 네 세대만 분양 중인 고급주택이고요. 인테리어 너무 고급스럽습니다. 하이엔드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아, 긴 말이 필요 없고요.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가시죠. 네, 현관입니다. 벌써 전실에서부터 이 고급스러움이 느껴지시나요? 우측으로 전신 거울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실 거고요. 이렇게 나가시면서 앉아서 신발 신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테이블, 네, 선반 놓여 있는 모습도 잘 보이실 겁니다. 아, 고급 대리석으로 네, 인테리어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고요. 네, 신발장 왼쪽으로는 네, 크게 네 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시면서 띄움 시공도 네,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중문은 네, 우드로 스윙 중문 들어가 있고요. 아, 중문마저도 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. 네, 안으로 들어가셔서요. 우선 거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거실 보이시나요? 이 고급스러움. 제가 이 층에서 촬영 중에 있는데요. 지금 전실이 다 이렇게 숲세권, 네, 전부 다 숲을 바라보고 있고요. 한 층에 한 세대씩만 위치해 있기 때문에요. 네, 아주 프라이빗하게 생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거실 한쪽으로 앉아서 이렇게 티테이블 공간, 네, 잘 나와 있는 모습, 그리고 네, 저렇게 장식장도 예쁘게. 아, 네, 어느 하나 뭐 인테리어 어디 한 군데 신경 안 쓴 곳이 없을 정도로요. 굉장히 넓게 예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이실 거고요. 네, 천장에도 실링팬, 네, 무상 옵션으로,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무상 옵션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네, 거실 폭도 무려 사천오백이나 나오고 있어서요. 네, 절대 대형 티비 놓으시고도 뭐 시청각거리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고급스럽게 인테리어 되어 있는 오늘의 집이고요. 네, 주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주방도 뭐, 뭐 제가 찝어드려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. 우선 와인 냉장고에 저렇게 네, 장식장, 네, 대리석 상판, 그리고 이렇게 대면형, 네, 대면형 싱크대, 네, 싱크대라고 표현하기도 네, 미안할 정도로 너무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요. 네, 삼 구 전기 쿡탑 올라가 있는 모습도 잘 보이실 겁니다. 아, 그리고 저 주방 뒤쪽으로는 네, 보조 주방이 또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. 네, 연기 많이 나는 음식 하실 때는 이쪽에서 네, 가스 쿡탑 이 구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요. 네, 환기창도 잘 되어 있어서 이쪽에서 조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왼쪽으로는 지금 네, 워시타워 네, 잘 들어가 있고요. 무상 옵션으로 마찬가지로 여기 풀옵션 현장이기 때문에요. 네, 무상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안 쓰실 때는 이렇게 중문으로 닫아 놓으시면 네, 굉장히 깔끔한 거실에서의 거의 카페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장식장도 예, 너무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고요. 네, 어디 뭐 찝어드려야 될 게 너무 많아서요. 참 제가 다 놓치는 게 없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, 안방입니다. 안방도 마찬가지로요. 시스템 에어컨, 네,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. 네, 붙박이장 고급스럽게 네, 장도 다 들어가 있는 모습. 네, 수납 공간이 굉장히 여유 있기 때문에요. 네, 옷 많으신 고객님들도 네, 절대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네, 화장대, 네, 파우더룸 공간도 이렇게 한쪽으로 마련되어 있는 모습 보이실 것 같습니다. 네, 부부 욕실입니다. 아, 부부 욕실 굉장히 고급스럽게, 네, 어느 하나 뭐 고급스럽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이기 때문에요. 네, 빠르게 나와서 직접 한번 눈으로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욕조까지 저렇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, 네, 보이실 겁니다. 네, 두 번째 방도 보여드릴게요. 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아이 방으로 쓰기에도 너무 안성맞춤인 그런 곳이고요. 네, 책상 기본 옵션으로 네, 붙박이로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, 우측으로는 네, 시스템 붙박이장 또 들어가 있는 모습도 보이실 겁니다. 아, 이쪽 방은 뭐 아이 방 안 쓰셔도 네, 서재로 쓰시기도 너무 안성맞춤일 것 같은 그런 공간이고요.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네, 방마다의 온도 조절기 네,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네, 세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방이고요. 네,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창이 네, 숲 쪽으로 나와 있어서 네, 굉장히 채광, 환기, 뭐 조망권, 네, 너무 괜찮은 그런 방이라고 보여지, 보여지고 있습니다. 아이 방으로 쓰시기도 너무 안성맞춤인 게 이쪽으로 뭐 싱글 침대 두시고 저쪽으로 네, 책상을 두셔도 네, 충분히 공간 나올 정도로 여유 있는 모습 보이실 것 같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네, 메인 욕실. 네, 메인 욕실은 심플하게 굉장히 있을 거 다 있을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는 모습, 네, 거울까지도 엘이디 터치 조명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 네, 이렇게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너무 예쁘면서 프라이빗하게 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하이엔드의 끝판왕 그런 주택이 지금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. 망설이지 마시고 빠르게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좀 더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고요. 이외에도 안산에 예쁜 주택들이 요즘 너무 많이 나왔습니다. 제가 원하시는 가격대와 스타일대로 꼭 찾아드릴 테니까요. 부담 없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Shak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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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ake. Everybody.